안녕하세요, 쭌카입니다. 오늘은 스타리아 차량 가로바 어닝 설치를 진행해 볼 건데요. 가로바는 랙키네이터 스타리아 전용 가로바로 설치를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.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스타리아 차량이 출고한 지 아직 일 년이 안 되셨다고 하는데요. 유일캐리어의 리벳 고정형 가로바 제품도 인터넷을 통해서 봤는데 리벳 고정형 방식이라서 루프의 홀 가공 작업을 진행해야 됩니다. 그래서 차량의 홀 가공 작업을 하는 것을 좀 원치 않으셔서 요번에 스타리아 전용 제품으로 나온 랙키네이터 무타공 가로바로 장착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사이드 어닝은 휴고 제품으로 진행을 해드렸고요. 이 점 오에 삼 미터 어닝으로 소프트 어닝 중에는 최대 사이즈의 어닝입니다. 그래서 스타리아 차량과 좀 더 잘 맞는 제품이고요. 어닝룸도 추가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. 랙키네이터 스타리아 무타공 가로바 장착을 진행한 상태이고요. 이 열 roof pillar에 단단히 고정이 되고요. 그 영상으로 보는 것과 같이 좀 디테일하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내구성도 좋고 그 스틸에는 전체 분체 도장이 되어 있고요. 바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차량과 가로바를 탄탄하게 잡아주는 클램프 방식으로 채택이 되어 있고요. 그 찝어주는 부분은 고무로 코팅이 되어 있어서 차량의 손상을 최소화해주고 있습니다. 제품 자체는 퀄리티가 좀 뛰어난 제품이라서 저도 이번 설치 후에 스타리아 차주분들께 조금 추천을 해드릴 만한 제품입니다. 사이드 어닝은 보조석 쪽에 설치를 해드렸고요. 이 열 슬라이딩 도어 문을 열고 닫는 부분 센터에 위치를 진행해 드렸습니다. 어닝을 설치 완료한 사진이고요. 요거는 어닝을 펼친 사진입니다. 기본적으로 자외선